자, 1부터 100까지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4개를 선택을 할 때 4개 수 중에서 두 번째로 작은 수가, 첫 번째로 작은 수는 제일 작은 거, 두 번째로 작은 수는 작은 거부터 따지면 두 번째, 큰 거 따지면 세 번째, 그런 거겠죠. 작은 수가 K인 경우의 수를 AK라고 하자. 예를 들어서 A의 98은 선택된 4개 중에서 98보다 작은 게 1개이고 98보다 큰 게 2개이므로 97이다. 97은 왜 나왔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자, 그러면 연습이 조금 필요한데, 자, 예입니다. 예. 1에서 100까지 중에서 4개를 고를 텐데 제일 작은 거는 뭐가 있을까? 1, 2 이런 거 고를 수도 있는 거잖아. 맞죠? 그렇다면 4개 수 중에서 두 번째로 작은 수가 K인 경우인데, 자, 이 경우는 A의 2에 대한 한 예가 되겠죠. A의 2는 얘만 있는 건 아니잖아. 맞죠? 예를 들면 1, 2에 뭐 3, 4가 아니라 뭐 큰 거 50이랑 90 이렇게 있어도 얘도 A2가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제일 작은 건 하여튼 이렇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제일 큰 거 한번 해볼까? 100이 되려면 7, 8, 9, 10, 97, 98, 99, 100. 그러면 얘가 될 테니까 A의 98 중의 한 예시가 되는 거고, 맞습니까? 그렇다면 A의 98 중에서 98이 되는 경우에는 98보다 작은 거는 한 개가 있어야 되고 큰 거는 두 개가 있는 그런 가능한 경우들이 A98의 값이 될 수가 있죠. 이건 한 예시인 거고. 그렇다면 98보다 작은 한 개짜리 숫자는 뭐가 있느냐 그러면 1에서 97까지 굳이 수식으로 적자 그러면 97C의 1이 되는 거고, 98보다 큰 거는 두 개밖에 없는데 얘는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야 되기 때문에 97이 된다라고 지금 예시를 들어준 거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연습을 한번 더 해볼까요? 그렇다면 뭐 해볼까? A50 한번 해볼까? 그렇다면 연습이 좀 되었으니까 이제 연습 A의 50을 구해볼까라고 한다 그러면 작은 거는 한 개를 필요로 하고 큰 거는 두 개를 필요로 해요. 50보다 작은 거 1에서 49니까 49C의 1 곱하기 51에서 100까지는 50개가 있죠. 50C의 2가 되고, 이런 의미인가 보다.
그렇다면 자, 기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역은 뭔가요? 기역은 A의 3은 3보다 작은 거 하나, 큰 거 2개 이렇게 필요를 하죠. 작은 거는 2개 중에서 1개 고르면 되는 거고, 자, 3보다 큰 거는 97개가 있으니까 97개 중에서 2개를 고르면 되니까 얘는 기역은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니은으로 가보겠습니다. 얘는 참이다. 좋은 한글 놔두고 한글 적읍시다. 참. 그 다음에 니은 A의 10은 이제 이거 물결 하지 말고 10 기준으로 볼 때 10보다 작은 거는 한 개 필요합니다. 9이 1이 되겠죠. 10보다 큰 거는 90개인데 90개 중에서 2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A의 90은 90보다 작은 거는 89 중에서 1개를 가져와야 되고 90보다 큰 거 10개 중에서 2개를 가져옵니다. 이 둘은 계산해 보면 같지 않다라는 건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니은은 둘이 같지 않아요. 거짓이다. 자, 학생들이 막히는 게 디귿일 텐데, 디귿. 예를 든 게 어디 있나요? A1이 가능할까? A1이라는 값은 얼마가 될까? 1 기준으로 1보다 작은 거 가져올 거 없죠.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의 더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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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A1은 불가능합니다. 왼쪽에서 가져올 게 없어요. 여기서 98을 예로 들었잖아. 그렇다면 또 A의 99는 어떨 것 같아? 99보다 큰 숫자는 100밖에 없는데 거기서 두 개를 가져올 수가 없는 거잖아. A의 100도 마찬가지죠. 얘들은 0의 값을 가지겠죠. 그렇다면 가질 수 있는 값 중에서 제일 작은 거는 표시 중에 K 중에서는 A2가 제일 작은 거고 A의 98이 제일 크겠죠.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clears throat> 이제는 A2를 떠올리지 말고 A2의 예들을 좀 생각해 봅시다. A2는 어떤 의미냐 그러면 1, 2, 3, 4를 고르든지 1, 2, 5, 10, 90을 고르든지 이런 것들이야 라고 머리에 잠시 넣어두고, A의 98은 뭔가? A의 98은 97, 98, 99, 100을 고르거나 또는 98보다 저기 작은 거, 예를 들면 뭐 3, 3이랑 98이랑 99랑 100이랑 고르는 것들이라고 머릿속에 넣어보자고요. 이런 상황이야. 이렇게 고르는 것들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디귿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A의 시그마 2에서 98까지 AK는 어떻게 생겼냐면 A의 2, A의 3, 다다다다 A의 98 이 상황인데 이거랑 114랑 같나라고 물어봅니다. 114를 한번 생각해 볼까? 114는 뭐죠? 1에서 100까지라는 자연수 중에서 몇 개를 고른다? 4개를 선택하는 경우를 우리는 114라고 부르는 거잖아. 이 114 중에서 얘에 해당이 안 되는 애가 있을까? A1 존재 안 해, A99 존재 안 해, A100 존재 안 해. 제일 작게 표현하는 4개를 가져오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것은 A2에 포함이 되고요. 제일 큰 거 4개 가져오는 것은 A98에 포함이 되는 이 상황에서 114에서 가져올 수 있는 가능한 어떤 4개라는 이 존재가 얘를 벗어나는 애가 있을까? 없겠죠. 전부 다 A2부터 A98 속에 들어있는 어느 한 예 중에 한 가지일 거 아니야. 그래서 둘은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경우가. 여기서 가져올 수 있는 예들, 여기서 가져올 수 있는 예들, 여기서 가져올 수 있는 예들, 그 예를 든 예의 개수가 지금 이 값이잖아요. 그런 예시들의 종류들이 다 합쳐진 게 여기서 애초에 첫 줄에서 말한 100개 중에서 1부터 100 중에서 4개를 가져오는 경우를 다 포함하고 있다라는 그 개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A2부터 A98까지 생각해 보니까 114를 다 포함하고 있구나. 둘은 같은 말이구나. 그래서 디귿은 참이 된다. 그래서 14번의 답은 3번.